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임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계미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역마살 운에 구속된 사람이 석방되거나 사업가나 기자나 운수업자나 근로자는 해외에서 근무할 수 있고 지출이 늘고 봉사하는 기회가 많고 영전하거나 승진하거나 이사하거나 해외 출장을 가는 운입니다. 바쁘게 움직여야 하고 돈 버는 수완이 좋으며 신출귀몰하여 해외에서 성공하며 수출입과 인연이 있고 국제결혼할 수 있습니다. 축제하기 위하여 이동이 빈번하고 재물복이 약하나 부부는 유정할 수 있습니다. 건강하고 복록이 두텁고 일머리가 뛰어나며 인품이 후덕하고 박학다식하고 계산이 빠르고 폼생폼사이고 관심을 집중시키는 능력이 뛰어나며 활동적인 운입니다. 큰 돈을 벌려고 하며 횡재수가 있고 사업이 번창하고 재물이 들어오고 승진하고 부친의 도움으로 혼인할 수 있고 월급으로 증권이나 부동산에 투기하여 이익을 보는 운입니다. 말재주가 좋고 사교적이며 종업원이나 누이나 후배의 도움으로 사업에 성공하고 돈벌이가 뛰어나고 연애 결혼하고 타향에서 성공하고 횡재수가 많은 운입니다. 투기업을 확장하거나 부친의 사업이 발전하는 운입니다. 투기 활동을 하며 발명 특허나 납품으로 큰 돈을 벌고 월주 편재는 금전운이 좋아 평생 편안하고 부친의 후원으로 노력을 안하고 윗사람의 혜택으로 성공하며 처가의 혜택이 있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역마살 운에 가정환경의 변화가 있고 계획을 변동하고 진로가 바뀌고 사고나 객사의 재앙이 있고 타향에서 고달프게 가족을 위해 일하며 부상을 당할 수 있습니다. 별거를 하거나 이별할 수 있고 산만하고 결실이 없으며 질병과 과로가 다음 해까지 고통을 줄 수 있습니다. 관재 구설을 겪거나 중개인이 필요하고 이동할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학업의 어려움이 있고 노인은 질병이나 신경통 또는 중풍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자매나 본인이 타향이나 외국에서 고생하며 인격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투기하여 재물을 추구하다 송사나 투옥을 겪거나 벌금을 물거나 손재수를 겪거나 관재수나 시비를 겪거나 실직이나 퇴직운이 올 수 있습니다. 사기를 당하거나 파산이나 도산을 당할 우려가 있고 재성을 또 보면 시험에서 실패할 수 있고 이성 문제도 실패할 수 있습니다. 재물로 흉화를 겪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필요에 따라 거짓말을 하고 부정을 저지르고 비굴하고 돈과 여자를 좋아하고 욕심쟁이이며 돈을 쉽게 벌었으니 낭비하며 여자 문제나 돈 문제로 원성을 사고 질투와 시기를 겪는 운입니다.
부친의 사업 실패나 부친의 유고나 또는 사기나 부도나 사고로 인하여 재산을 잃는 운입니다. 처남으로 인하여 애정 갈등이 생기고 여건의 변동으로 즉 본인이 수술을 받거나 처의 질병이나 돌연한 사고로 재산 손실을 겪고 타인을 살인 강도하는 범죄 행위에 가담할 수 있고 타인으로 인하여 손해보고 이성 문제를 겪을 수도 있습니다. 편법으로 사기나 도박이나 횡령을 하여 범죄를 저지르거나 자신만 호의호식하며 타인을 생각하지 않고 재물로 인하여 소송, 상처, 자살, 피살, 파가, 불측의 재난을 당할 수 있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부친의 사업이 실패되거나 부친의 병고로 어려움을 겪고 부친과 불화할 수 있고 부친의 사기나 배임이나 투자 손실로 부친이 투옥되거나 벌금을 물어 가세가 기울 수 있습니다. 월주 편재는 평생 편안하나 간통으로 인하여 재산 탕진할 수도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역마살운의 한 가지 일에 전념해야 성공할 수 있고 걱정이 많아서 노파심으로 잔소리가 심해지고 고독을 두려워함으로 기쁨과 즐거움을 육친이나 친우와 나누어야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